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나온 한 분 한 분 축복합니다. 어, 특새 삼 주간 진행하는데 마음에 어떤 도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원래 오늘 같은 날은 막 선물도 좀 주고 어, 아침에 이제 집에 갈 때 뜨끈한 국밥도 좀 마시, 먹고 어, 이러면 참 좋은데요. 서로가 축복하고 어, 함께 우리 함께 기도했습니다 하는 동역자가 되는 게 참 좋은데 어, 올해는 그렇게 할 수 없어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예. 혹시나 막 부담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마지막 날까지 꾹꾹 참았어요. 어, 왜냐하면 어, 우리가 무언가를 함께 축복하고 섬기고 자원하는 것들은 어, 다 자원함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혹여나 어, 이렇게 마지막 날 밥 먹었으면 좋겠어요 했다가 막 그 부담 느끼시면 안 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혹여나 내년에 자원하는 분이 있으면 누군가 이렇게 은혜를 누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억지나 의무가 아니라 해야 돼서가 아니라 자원하는 심정이 우리한테 있기를 원해요. 어, 없어도 아무 문제 없다는 걸 오늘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고, 찬양팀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막 이렇게 뜨겁게 하면 좋죠. 근데 없어도 은혜롭잖아요. 예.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누군가 섬겨주실 수 있다면 정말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데 더 좋은 거죠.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뭔가 해야 하니까 하면 하는 건 별로 좋지 않고요. 안 해도 되는데 할 수 있다면 감사한 거예요. 본질이 아닌 것에는 자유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어쨌든 오늘 삼 주로 어, 특새를 맞춥니다. 함께한 여러분 모두 축복합니다. 특별히 차량 봉사 섬겨주셨던 분들 감사하고, 또 여러 모양으로 섬겨주신 우리 교역자팀도 감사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도 마음을 들여 하나님 앞에 나온 한 분 한 분을 정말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렇게 함께 섬겼고 함께 기도해서 오늘 이 자리가 이제 삼 주 마무리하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특새라는 건 완주가 중요하지만 목표는 아니에요. 그렇죠? 특새 이후의 삶이 목표예요. 이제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성소로 지어져 간 존재로 살아가는 게 훨씬 중요하죠. 자, 하나님은 그래서 성소라는 명령을, 어, 성소를 지으라는 명령을 하신 이후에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까지 하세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 보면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너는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아멘. 자, 여기에 성소를 지으라는 명령의 궁극적인 목적이 있어요.
성소에서 행해지는 어떤 종교 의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세우는 게 성소를 지은 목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 이 명령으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대의 표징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표징이 뭐죠? 한자어로는 겉표, 증거징이에요. 또 무언가를 식별할 수 있도록 겉에 드러난 것을 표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대대의 표징이라는 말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 백성이라고 식별할 수 있는 겉으로 드러난 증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건 안식일을 지키면 하나님 백성이고 안 지키면 백성이 아니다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십삼 절과 십사 절 두 번이나 지키라 라고 하나님 명령을 하십니다. 지키라. 여기서 지키라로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 샤마르입니다. 샤마르. 이건 의지적으로 감당해야 되는 책임을 의미하는데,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쓰였어요. 이 구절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했어요. 여기서 이 지키다라는 단어가 같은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셔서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어요. 책임감을 가지고 관리하라는 거죠. 여기엔 인간의 수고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같은 단어가 안식일을 지키라에 쓰였어요. 그러니까 안식일도 책임감을 가지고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수고해야 된다. 땅을 일구고 농사를 짓는 것처럼 안식일을 지키는 그 힘든 수고가 필요하다라고 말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수고해야 하는 그 일이 특별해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 수고해야 되는 건 아무 일도 하지 않도록 수고해야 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어지는 삼십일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이 무서운 구절 아닙니까? 이 문자 그대로 적용됐으면 아마 여기 있는 많은 사람이 죽었을 거예요. 그렇죠? 주일에 일하지 않는 건 쉽지 않거든요. 실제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안식일에도 세상은 멈추지 않아요. 쉬지 못하게 방해하는 어떤 갑작스러운 일들은 얼마든지 생길 수 있어요. 더구나 현대사회의 속도는 갈수록 빨라지죠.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엮여서 돌아가기 때문에 치열하게 빨라요.
그런 세상에서 안식을 누린다는 건 참 어렵죠. 세상의 살이가 어렵고 믿음으로 살긴 더 어려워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명확하게 말해요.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을지니라. 강조 표현을 보세요. 누구든지 반드시. 하나님 아주 엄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일에 교회 대신에 직장 가면 좀 찝찝하죠. 아, 이게 맞나? 그런데 안 가는 건 그것도 이게 맞나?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출근해야 되면 이건 또 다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거 아닌가? 뭐 수많은 고민이 생기죠. 그러다 보면 그냥 에이, 모르겠다 할 수 있어요. 세상 살려면 이거 어쩔 수 없으니까 하나님도 이해해 주시겠지 생각하면서 마음에 있는 죄책감을 누르고 다음 주일에는 교회 가자 이러고 출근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가 안식일은 토요일이다 이런 말 들으면 솔깃해지죠. 실제로 그래요. 유대인들이 지켰던 안식일은 현대 우리에게는 토요일이고 우리는 주일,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러면 합리화가 될까요? 그럼 토요일에 쉬고 주일에 일해도 되는 걸까요? 전혀 다른 문제예요. 하나님은 어느 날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지 중요하게 여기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날을 거룩하게 하는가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어느 날 어떻게 지키느냐는 종교적 관점이에요. 하나님은 그걸로 우리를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본질적인 목적이 있어요. 내가 백성됨의 정체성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그날을 지키려고 애쓰며 몸부림치고 있는가. 땅을 일구고 경작하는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수고를 하고 있는가. 하나님 그걸 보신다는 거죠. 그런데 인간에게 있는 종교심은 행위에 집중하게 만들어요. 안식일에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정하고 그걸 지키는지로 사람을 평가하죠. 그러다 보면 안식일 준수는 엄격한 율법이 되기 시작해요. 그런 율법적인 신앙의 정수에 있는 게 유대인, 정통적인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일의 개념을 아주 엄격하게 적용해요. 그래서 안식일에는 밥하는 것도, 밥하는 건 물론이고 돈을 쓰는 것, 운전하는 것, 심지어 가구 옮기는 거나 신발에 매듭을 묶거나 푸는 것도 하지 못하게 해요. 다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여전히 논쟁을 계속해요. 세상이 계속 발전하다 보니까 어디까지 일하는, 일하지 말라는 명령에 해당되는지 애매한 그런 새로운 상황들이 계속 발생하거든요. 실제로 그랬던 게 엘리베이터가 도입됐을 때예요. 유대인들 사이에 이 논쟁이 생긴 거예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게 일이냐 일이 아니냐.
그, 그들의 율법 기준에 그게 없는 거죠. 그래서 한참 논쟁을 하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면 다른 층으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하는 거다. 그래서 금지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 결과로 안식일 엘리베이터를 만들었어요. 매 층마다서요. 그러면 움직이지 않아도, 누르지 않아도 어디든 갈 수 있으니까. 그럼 그게 하나님의 의도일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살도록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걸까요? 기독교의 답은 no예요. 이유가 십육 절 십팔, 십칠 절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아멘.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는 언약이기 때문이에요. 율법이 아닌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지키는 거죠. 그래서 행위보다 마음이 훨씬 중요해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키라 명령하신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듯이 나도 엿새 동안 힘써 일하고 하루를 안식을 누리라 라고 명령하는 것이죠. 여기서 엿새 동안이 중요해요. 안식을 위한 삶을 주중에도 살라는 거예요. 육 일은 아무 상관없이 살다가 하루만 쉬는 게 안식을 지키는 게 아니라 엿새 동안에 힘써 일하는 게 먼저예요. 하나님 앞에 나의 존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는 마음을 갖고 힘써 일하라는 거죠. 그리고 일곱째 날에 안식을 누려라. 내가 했던 모든 일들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무르는 시간을 가지라. 그게 안식을 위한 삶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죠. 유대인들은 토요일에 지켰지만 우리는 예수님 부활하신 주일을 하루를 거룩하게 구별해 떼어놓는 거예요. 하나님, 이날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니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에 하루를 떼놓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닮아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안식을 지키는 거고 하나님 백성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자, 그렇게 살아가도록 성소를 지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삶을 추구해야 하는 거죠. 안식을 위한 매일매일. 여러분은 어떠세요? 그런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사실 모든 날은 주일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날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모든 날 안식할 수는 없죠. 그건 백수예요. 그럴 수는 없어요. 먹고 살아야 돼요. 그러니 육 일은 열심히 일하고 주일에 하나님을 앞에 시간을 떼어놓는 거죠. 그런 삶을 위해 하나님은 성소를 지으라 명령하셨어요. 성소를 짓는 데서 끝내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하셨죠. 삶의 리듬을 하나님께 맞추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라. 그게 하나님의 명령이고 지난 삼 주 동안 성소를 묵상한 이유입니다. 이 성경을 더 많이 알려고 우리가 묵상하거나 특새하면서 자기 의를 쌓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 이 삼 주의 시간을 보낸 거예요. 그러니 이제 삶을 위한 결단을 오늘 해야 해요. 안식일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책임감을 가지고 지키라 주님 명령하셨죠. 지키라. 여기에 대한 타협은 안 하는 게 좋아요. 하나님 명령이기에 우리는 일주일에 하루를 떼어 거룩하게 지켜 사는 거예요. 그게 주일이죠. 최선을 다해 주일을 지켜야 합니다. 물론 마음처럼 안 될 수 있죠. 주일에 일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어요. 그걸 정죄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상황을 마주했을 때 적어도 하나님 앞에 이 안식일을, 주일을 지키기 위한 몸부림을 치는 그 수고는 필요해요. 그게 성소를 지은 목적이라는 거죠. 구별된 존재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 하루 정도 뭐 어쩌다가 그렇게 주일을 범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지만 그냥 거기에 그냥 아이 그럴 수 있는 거지 뭐 아이 몰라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 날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며 수고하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이 되라. 그 마음을 주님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 우리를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만 지키라고 강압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고 계신다고 성경은 말해요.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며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아멘. 어떤 단어가 반복돼요? 지키신다. 지키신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우리를 지키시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키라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이에요. 하나님 나를 지키시고 나도 안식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실족하지 않아요. 이어지는 칠 절 팔 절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시편 백이십일 편은 계속 얘기해요. 내가 너를 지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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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킨다. 지키고 또 지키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 백성으로 힘을 다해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은 언약이에요. 다시 본문 십육 절을 보죠. 이렇게 말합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아멘. 하나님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를 지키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길 원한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언약을 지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도 하나님도 서로에 대한 책임을 다하자는 거예요. 그게 주일을 지키는 이유죠. 그래서 주일에는 믿음이 시금석이라고 해요. 바쁜 삶에도 주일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약을 지키는 거예요. 율법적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율법 안에 나를 스스로 밀어넣는 것, 그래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 그게 하나님 백성의 삶이라고 말하는 거죠. 안식이 무너지면 믿음도 무너집니다. 물론 어쩔 수 없는 상황은 있어요. 하지만 그 상태가 계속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쏟아야 돼요. 기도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섬기며 예배를 멈추지 않도록, 주일을 온전히 성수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 열어주시도록, 그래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해요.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 거죠. 직장 상황, 경제적 어려움, 건강의 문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주일을 지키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를 주신다고요. 때로는 내 마음 때문에 안식을 못 지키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손을 놓으면 무너질 것 같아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가 챙기지 않으면 손해볼 것 같아서, 내가 붙들지 않으면 불안해지는 마음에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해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오늘 이 한 해에 바꿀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세요. 그 주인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지키겠노라. 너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 일곱째 날에 쉬신 건 피곤하셔서 힘들어서 쉬신 게 아니에요. 우리로 그 길을 따라오라고 쉬셨어요. 우리 그 길을 따라야 돼요. 하나님의 주권 앞에 내 삶을 내어드리며 안식하는 인생. 하나님의 백성답게 성소를 지으라는 명령에 순종해 거룩한 공간을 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일을 거룩한 시간으로 구별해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시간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삶을 위해 지난 삼 주 동안 성소를 지었어요. 그러나 진짜 성소의 삶은 이제부터 시작인 거죠. 예배당이 아니라 우리 삶의 자리에서, 어떤 프로그램 행사가 아니라 하루의 리듬 속에서 거룩을 지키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 우리에게 그 도전이 있는 이 새벽 되기를 축원합니다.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그렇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혹여나 우리 주변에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하는 분들이 있다면 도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삶 속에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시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 말씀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우리 찬양하면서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게 우리를 지키시는, 나를 지키시는 그 주님을 묵상하는 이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여기 있는 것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할. 아멘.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나를 지키, 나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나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에 산 나를 해치 못하리. 나를 해치 못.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나의 환난을 나의 환난을 면케한 그가 나를 지키시리라. 그가 나를 지키, 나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나의 출입을 지 눈을 들어 주를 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 나의 도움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지 나를 만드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여러분, 그 하나님 믿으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지키세요. 놓치지 않으세요. 여러 가지 환난 중에 지금 막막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 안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묵상하고 그 은혜를 아멘으로 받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결단하세요. 하나님, 나도 언약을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키시니 나도 주님 말씀 지키겠습니다. 주의를 지키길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거룩한 자로 살길 원합니다.
비록 내 삶에 지금 주일을 온전히 지키기 어려운 삶의 환경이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하나님 백성으로 살길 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그 마음 변치 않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 부르고 올 한 해를 위해 하나님, 내가 주님 지키며 주의 백성으로 살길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길 원합니다. 함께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길 원하오니 우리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천지를 지으신 그 여호와 하나님만이 아버지 우리 도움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나를 신실하게 지키시는 주님, 그 주님 앞에 우리도 언약을 지키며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 주님 앞에 나오는 아버지 그 아버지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 분주한 세상 속에서 아버지 정말 아버지 이 바쁜 사회 속에서.
주님 말씀을 지키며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길 원합니다. 주여, 의무감, 억지가 아니라